마치 미래에서 달려온 듯한 전기차, 오늘은 제네시스 GV60을 소개합니다. 럭셔리 전기 SUV의 새로운 기준을 세운 이 모델은 단순히 디자인만으로 시선을 사로잡는 게 아니라 성능과 혁신적인 기술, 그리고 고급스러운 실내 공간까지 모든 면에서 경쟁 모델들을 압도하고 있습니다. 과연 GV60이 어떤 매력을 가지고 있는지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보겠습니다. GV60은 제네시스의 디자인 철학인 역동적인 우아함을 가장 미래지향적으로 해석한 모델입니다. 전면부는 두 줄의 쿼드 램프가 선명하게 자리 잡고 있으며 전기차 전용 플랫폼을 사용하면서 라디에이터 그릴 대신 에어 인테이크와 날렵한 라인이 강조되었습니다. 차체는 곡선과 직선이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며 SUV임에도 불구하고 쿠페형 실루엣을 갖추고 있어 스포티하면서도 고급스럽습니다. 특히 21인치 대형 휠과 탄탄한 차체 비율은 주행 중에도 강렬한 존재감을 발산합니다. 측면은 공기역학적 디자인을 고려한 매끈한 라인과 숨겨진 도어 핸들이 인상적입니다. 주행 시 자동으로 돌출되는 전동식 도어 핸들은 깔끔함과 첨단 이미지를 동시에 제공합니다. 후면부는 리어 스포일러와 독특한 리어 램프가 조화를 이루며 전기차만의 감각적인 분위기를 완성했습니다. 전체적으로 GV60은 럭셔리 전기 SUV는 이렇게 생겨야 한다라는 답을 보여주는 듯합니다. 이제 성능을 보겠습니다. GV60은 현대차그룹의 전기차 전용 플랫폼 eGMP를 기반으로 하고 있어 주행 감각이 남다릅니다. 기본 모델은 후륜 기반이지만 듀얼 모터가 탑재된 AWD 모델에서는 강력한 퍼포먼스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최고 출력은 트림에 따라 최대 435마력까지 발휘하며 0에서 시속 100km까지 단 4초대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SUV가 아니라 스포츠카급 성능을 가진 전기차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주행 감각은 민첩하면서도 안정적입니다. 저중심 설계와 50대 50에 가까운 무게 배분 덕분에 고속 주행에서도 차체가 흔들리지 않고 전기차 특유의 즉각적인 가속감은 운전자에게 강렬한 재미를 선사합니다. 또한 EASD, 가상주행 사운드 시스템가 탑재되어 단조로운 전기차 주행음 대신 다양한 가상 사운드로 드라이빙 감각을 살려줍니다. 배터리는 용량을 탑재하여 1회 충전으로 최대 450km 이상 주행이 가능하며 350kW 초급속 충전을 이용하면 18분 만에 10%에서 80%까지 충전할 수 있습니다. 실내는 제네시스답게 고급스러움의 정수를 보여줍니다. 먼저 눈에 띄는 것은 크리스탈 스피어라고 불리는 전자 변속기입니다. 시동을 켜면 보석처럼 빛나던 구체가 회전하며 변속기로 변하는 장면은 감탄을 자아냅니다. 인테리어는 친환경 소재와 프리미엄 가죽이 적절히 조화를 이루고 있으며 디지털 클러스터와 대형 인포테인먼트 스크린이 일체형으로 연결되어 미래지향적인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Ambient 무드 조명, 프리미엄 오디오 시스템, 그리고 안락한 시트는 탑승자에게 완벽한 휴식을 제공합니다. 특히 2열 공간은 SUV 특유의 여유로운 legroom을 갖추고 있어 패밀리카로도 손색이 없습니다. Panoramic 선루프가 개방감을 더해주며 뒷좌석에서도 고급스럽고 쾌적한 분위기를 느낄 수 있습니다. 제네시스의 디테일은 작은 버튼 하나, 송풍구의 디자인까지 신경 쓴 흔적이 그대로 드러납니다. 마지막으로 가격대를 살펴보겠습니다. GV60은 trim에 따라 가격 차이가 있지만 기본 모델은 약 6천만 원대에서 시작합니다. 듀얼 모터 AWD 모델이나 고성능 퍼포먼스 모델은 옵션에 따라 8천만 원대까지 올라갑니다. 하지만 경쟁 수입 전기 SUV와 비교했을 때 GV60이 제공하는 디자인, 성능, 첨단 기술, 그리고 브랜드 가치까지 고려하면 충분히 매력적인 가격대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정부 보조금과 세제 혜택까지 적용받을 수 있어 실구매가는 더 합리적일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제네시스 GV60은 단순히 전기차가 아니라 럭셔리 전기 SUV라는 새로운 기준을 제시한 모델입니다. 디자인은 미래적이고 성능은 강력하며 실내는 고급스럽고 안락합니다. 여기에 제네시스만의 첨단 기술이 더해지면서 운전의 즐거움과 탑승자의 편안함을 동시에 잡아냈습니다. 앞으로 전기차 시장에서 GV60은 확실히 중요한 기준점이 될 것이며 프리미엄 전기 SUV를 고민하는 분들에게 반드시 살펴봐야 할 모델입니다. 여러분은 제네시스 GV60의 어떤 점이 가장 매력적으로 느껴지시나요? 디자인일까요? 아니면 폭발적인 퍼포먼스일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시면